참된 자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기독교인의 자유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려 합니다. 우리는 자유를 원합니다. 하지만 세상이 말하는 자유는 무엇입니까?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 내 마음대로 사는 것, 이것이 정말 자유일까요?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는 본래 죄의 종이었습니다. 로마서 6장. 죄가 우리를 묶고 우리를 지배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죄와 죽음의 권세에서 해방시키셨습니다. 진정한 자유는 죄로부터의 자유입니다. 또한 우리는 율법의 무거운 짐에서도 자유를 얻었습니다. 율법을 억지로 지키며 점수를 따려 했던 삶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사랑으로 율법을 완성하는 새로운 삶을 주셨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그렇다면 이 자유를 어떻게 사용할까요? 바로 사랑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3절은 말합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우리는 자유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 자유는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섬기기 위한 자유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 안에서 자유하십시오. 죄의 억압에서, 율법의 형식에서 벗어나십시오. 그리고 사랑으로 살아가십시오. 이것이 바로 참된 기독교인의 자유입니다. 아멘.